갈게요.
이렇게.
발해제 한번 해볼 테니까 투명화 막아봐요 한번. 전사만 어뢰 맞아봐. 했나? 오케이.
투명 막았어요.
투명 맞고.
바로 딜토템.
위협 줄게.
네.
위협.
법사 지우는 중.
법사 헬기까지.
아, 공을.
법사 지우는 중. 공을 해제.
어, 타운 갔는데.
공을, 오케이.
카불 한 대 맞았다.
어, 저 죽고 맞았어요.
네, 두루비.
아니 살려 살려.
네.
치토 깔았어. 만피 채우고.
네. 법사 강마. 저 히포. 두루비롱.
그냥 밀면 돼 그냥.
네.
두루 더까지.
연결 중.
두루 산탄까지 돼요, 저거.
일짤.
자축 줄게. 나이스.
얼방 나왔고. 두루포마.
네. 홍마 잠깐 패는 중.
이렇게 드려. 예.
일자로 오나? 안 오네.
두루. 고리짤.
나이스.
카불짤.
네, 전탄이 자축.
예. 서구짤.
네. 홍마.
어, 얼방 못 쓴다. 아.
아 나 씨발 공울풀 맞았네. 치토 있어.
잠시만.
네. 공결.
회도 뭐야.
딜러 다 충파.
아 나 회바 온다 회바 온다.
해봐, 짤.
나이스.
죽고, 악영.
카불
공저.
폭마.
아이고 마정인데 깝다.
극장 공저, 저.
맞아. <laughs>
아, 두루 비롱 풀 줄게요.
다리 묶였고.
발해제.
이제 못 붙어요.
두루 더까지.
붙었고.
들어갈게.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주반 돈. 아, 나왔네.
네, 장분주.
공포 안 풀 거야.
두루 깡마.
네.
산탄까지 줄게요.
법사 충파.
히포 있으면 먹어. 히포 있으면 먹어.
저 히포. 동결.
사기. 아, 핏뻥.
최저 줘야 돼.
줬어요, 준 거.
치유해.
오케이.
나이스.
두루 위협. 풀. 짱 나왔고.
양해제 해줄게. 양해제.
두루 폭마. 네.
공을 진동.
공을.
<clears throat>
깰 거예요.
오케이.
바로 깨는 중. 아, 혼포.
재생짤. 힐짤이야 힐짤.
오케이. 두루 깡마까지 들어갔고.
발해제.
깼어요.
네.
해봐, 주반.
오케이.
개구. 냉정량 급장 급장.
전탄, 아, 악영.
죽구. 치토 깔았어.
극장.
치토 깔았어. 치토 깔았어. 치토 깔았어.
두루 비롱풀.
시도 중이에요.
치도 지운 거.
양짤.
두루 산탄.
양짤.
더까지. 반덧이에요, 저. 안 들어갔어.
충파까지.
홍마 엑스풀. 홍마 엑스풀.
막여.
오케이.
두루 깡마.
아우 존나 잘 됐다 이번에.